다시 하루가 밝았습니다. 지금으로부터 계묘년 윤 이월 십구일 아침 칠불소설 대다라니 신주 일일차 기도 정진을 시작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지극한 마음으로 이 염송을 틀어놓으시고 끝나는 그 시간까지 집 모든 구석구석 자리마다 이 진언의 공덕이 쌓여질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자비로우신 사랑과 삶에 큰 가르침 주시는 고마우신 부처님, 두 손 모으며 발원하옵건대 오늘도 맑고 밝은 새날이 되게 하여 주시고 저희에게 첫 시간을 부처, 부처님께 기도드리며 하루를 시작하는 이 새벽 부처님의 가르침을 마음자리에 잘 새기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불삼신진언 오모철모니 사바와 오모철모니 사바와 오모철모니 사바와. 법삼장진언 옴불먹유라예 사바와 옴불먹유라예 사바와 옴불먹으라예 사바와. 성삼성진언 옴소탐복다예 사바와 옴소탐복다예 사바와 옴소탐복다예 사바와. 이 아침 지극한 마음으로 염송하는 이 다라니의 힘으로 일체를 다 꺾어 항복시킬 수 있는 금강의 마음을 키우게 하시고 재앙을 물리치고 궤변을 소멸하는 능력이 한량없고 크지 없으며 몇 겁이 다하도록 다할 수 없는 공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제바조 제바조 헌어바조 헌어바조 아야바조 아야바조 도호나 바조 산바나보 바조 호수대나 바조 마기호나 바조 호요대나 바조 미리게데데나 바조 사야데데나 바조 미야노 데나 바조 울자도 데나 바조 사바와 진나조 진나조 혼노바조 혼노바조 아야바조 아야바조 도혼나 바조 삼만노바조 호수데나 바조 마기호나 바조 오소대 바자조 미리게대 대나바조 사야대 대나바조 미야노 대나바조 홀자도 대나바조 사바와 지바조 지바조 호노바조 호노바조 아야바 아야바조 도호나바조 사마노바조 호소소 대나바조 마기호 나바조 미호대 나바조 미리기대 대나바조 사야대 대나바조 미야노 대나바조 홀자도 대나바조 사바 아와. 이 다라니 염송하는 가운데 있는 중생들이 모두 다 무상보리의 마음을 내게 할 수도 있게 이끌어 주시옵고 능히 칠십칠억 겁 동안 나고 죽음과 중생들의 막중한 죄를 다 없앨 수 있게 하시며 일체의 병고들도 모두 다 소멸시켜 조금도 남음이 없게 할 수 있고 그 가운데 사는 중생들이 이 다라니를 한 귀절이라도 베껴 쓰거나 독송하는 사람이 있으면 백천만억 황하사의 모래알처럼 많은 생에 지은 무겁고 악한 죄업을 꺾어 소멸해 남음이 없게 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소서. 다마데나 자바노데나 사보사보데나 오소다 오소다 데나 보보사 보보사 데나 아소데 아소데 데나 나리자 나리자 데나 지바조 지바조 데나 소아도 소아도 데나 아모사 아모사 데나 사보보 데나 구기보 데나 소사보 데나 사바와 담마데나 자바도 데나 사보사보데나 오소다 오소다 데나 보보사 보보사 데나 하소데 하소데 데나 나지리 나리자 데나 지바조 지바조 데나 소아도 소아도 데나 모사 하모사 데나 사바보 데나 구기보 데나 소사보 데나 사바와 다마데나 자바도 데나 사보사보데나 오소다 오소다 데나 보보사 보보사 데나 아소데 아소데 데나 자리자 내리자 데나 지바조 지바조 데나 소아도 소아도 데나 아모사 야모사 데나 사바보 데나 구기보 데나 소사보 데나 사바 아와.
황하의 모래알처럼 많은 모든 부처님께서 설하신 다라니를 진실한 믿음의 마음으로 이 주문을 베껴 쓰고 독송하오니 황하의 모래알처럼 많은 겁을 지내는 동안 지은 중대한 악업과 괴롭고 무거운 보장과 업장과 오역죄와 일천죄의 죄업이 모두 남김없이 소멸하게 그 공덕 쌓아가는 지혜를 가르침 주시옵소서. 우리는 아무도 해나 안기도 해나 아무도 해나 자부보해나 아무도 해나 오사후 호해나 아무도 해나 선마요 효해나 도리다 효효해나 자마도 해나 아주나 해나 오사효 해나 다로리나 해나 사바와 부리대나 아무도 해나 한기도 해나 아무도 해나 사부보 해나 아무도 해나 호사호 호해나 아무도 해나 선마요 효해나 그리다 효효해나 자마도 해나 하주나 해나 오사요 해나 자도리나 해나 사바와 부리대나 아무도 해나 한기도 해나 아무도 해나 자부보 해나 아무도 해나 오사호 호해나 아무도 해나 선마요 효해나 우리다 효효해나 아마도 해나 아주나 해나 오사요 해나 자도리나 해나 사바 아와. 이 아침 진언 수행하는 중생들이 탐욕의 진옥 구렁덩이에 벗어나게 하시고 이 다라니 들은 사람이면 누구나 다 세 가지 번뇌인 탐욕, 성냄, 아만으로부터 모두 벗어나게 하시며 독송하거나 베껴 써서 지니는 이는 누구나 다 현세의 몸으로 마땅히 금강당 삼매를 얻을 수 있게 하여 주시며 그들이 지닌 번뇌도 남김없이 꺾여 소멸될 것이며 고통을 받는 중생들을 건져 제도하는 위실력의 자유자재로 함은 헤아릴 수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야나조 바야에조 이나바리데나 예조 김모아야 데나야조 사부마 예조 아보보 예조 사후마 예조 기모마 예조 자도리나 예조 부리데나 예조 아소호 야 예조 부리데 예조 선나무리데 기부모모휴 보다모모휴 부리노 부부요 사야도 부부요 지부바 부부요 안기노 부부부 요 부리데나 부부요 사바와. 아야나조 바야에조 히나바리데나 예조 기모아야데나 예조 사보마 예조 아보보 예조 사엄마 예조 기부마 예조 자도리나 예조 버리데나 예조 아호호야 예조 버리데 예조 선나무리데 기부 모모효 보다 모모효 보리노 부부요 사야도 부부요 지보다 부부요 한기노 부부부 효 부리데나 부부요 사바와. 아야나조 바야 해조 이나바리데나 해조 기모아야 데나 해조 사보마 해조 아보모 해조 사후마 해조 기부마 해조 자도리나 해조 버리데나 해조 아호호야 해조 버리데 해조 선나 머리데 기부 모모요 보다 모모요 머리노 부부요 사야도 부부요 지보다 부부요 한기노 부부부부요 부리데나 부부요 사바와. 이 다라니 염송하는 지극한 마음은 그 누구도 복종하지 않음이 없으며 중생들을 깨닫게 함이 마치 우레가 진동하는 것과 같아서 무명의 중생들에게 지혜의 눈을 얻게 할 뿐 아니라 이 다라니의 실력은 삼천대천세계를 여섯 번이나 되풀이하여 진동할 수 있겠고 그 안에 존재하고 있는 일체 중생들이 이 다라니 구절을 설하는 것을 듣되 한번 귓가를 스치기만 해도 백천만억 많은 겁 동안 지었던 중죄와 남을 비방한 죄와 오역죄 따위가 남김없이 모두 소멸되게 하옵소서.
손나바라데나 안나나 기아나 오사기아나 담모기아나 보리데기 아사나야나 기아나 훔바라데나 기아나 마기데 나기아나 아랑기데 나비아나 호바데나 기란나 나기도네나 아모아데나 오오오 오하데나 지부바데나 사바와 손나바라데나 나나기아나 오사기아나 남모기아나 부리데기아나 사나나기안 홈바라데나기아나 마기데나기아나 아랑기데나비아나 호바데나기란나 마기도데나 모아데나 호호호 호아데나 제보바데나 사바와선나바라데나 나나기아나 오사기아나 다모기아나 부리데기아나 사이아나기아나 호암바라데 나기아나 바기데 나기아나 랑기데 나비아나 호바데 나기란나 마기도데나 하모아데나 오오오오아데나 지부바라데나 사바와. 이 다라니 지극한 마음으로 수지독송하는 힘 때문에 백분의 부처님 세계에 사는 중생이 되어 전생에 지은 업과 중대한 죄 그리고 세 갈래 악한 세계에서 받는 괴로움 따위가 모두 다 소멸하여 조금도 남음이 없게 하여 주시고 그 가운데 사는 중생으로서 수행할 때 이 다라니를 독송하는 이가 지금까지 무상보리의 마음을 내지 못했다면 모두 다 그 마음을 내게 하시고 마침내 불퇴전의 경지에 이르게 하시어 이 마음을 낸 사람으로서 이 다라니를 닦고 실천하는 이는 칠 주에서부터 십 주에 이르기까지 보살 수행을 뛰어넘을 수 있는 큰 능력을 키워가게 하옵소서. 아야데 바리데 자부바데 바라데 오사나데 바리데 사고 바라데 데 바리데 호사도 바라데 데 바라데 나호 바라데 데 바라데 나지보 바라데 데 바라데 나호 바라데 데 바라데 와야보라데 데 바라데 나바레도 라데 나에 바리데 사야마 도라데 디바리데 사바와야 디바리데 자보마 디바리데 호사나 데 바라데 사고 바라데 데 바리데 호사도 바리데 데 바리데 나호 바리데 데 바리데 나제보 바리데 데 바리데 나호 바라데 데 바리데 아야 보라데 데 바리데 나마도다레 데 바리데 사야마도랴데 데 바리데 사바바리데 바리데 자보마데 바리데 오사나 데 바리데 사고바라데 데바리데 오사도 바라데 데바라데 나오 바라데 데바라데 나지보 바라데 데바레데 나오 바라데 데바레데 마야 호레 데바레데 나바도라데 데바레데 사야마도라데 데바데 사바와. 이 다라니 지극한 마음으로 수지 독송의 힘은 능히 삼천 대천 세계를 여섯 가지로 진동시킬 수 있으며 과거 생에 지은 죄의 더러움에 얽매여 은밀한 곳에 처해 있을지라도 이 다라니를 들어 한 소리라도 귓가를 스치면 모두 덜이 천상에 환 왕생할 수 있게 될 뿐 아니라 수행하는 사람 누구나 이 다라니를 받아 지니거나 독 또는 독송하거나 베껴 쓰는 이가 있다면 아직까지 마음을 내지 못했다 하더라도 모두 마음을 내게 하여 견고한 경지에 이르도록 하며 이미 마음을 낸 사람이면 법류수 가운데 팔주재의 계의에 들어 속히 마음자리 밝게 깨닫게 되는 경지에 이르게 하여 주옵소서. 기로보데나테 필기데나테 오소다데나테 기모다 데나테 아부도 데나테 아야사야도 데나테 아바도 데나테 기모바야 데나테 오사보 데나테 마게소 데나테 야마게 데나테 아데메 데나테 빌리데 타데 나테 사바바 기로보 데나테 빌기데나테 오소다 데나데 기모다 데나제 아보도 데나제 아야사야도 데나제 아바도 데나제 기모바야 데나제 오사보 데나제 마기소 데나제 야마게 데나제 바데미 데나제 빌리데타 데나제 사바와기로보 데나제 필게데나제 오소다 데나제 기모다 데나제 아보도 데나제 아야사야도 데나제 아보도 데나제 기모바야 데나제 오사보 데나제 마기소 데나제 야마기데 데나제 바리미 데나제 빌리데타 데나제 사바 아와. 금일 수행 정진하는 모모생 모모모는 지극한 마음으로 석가모니 부처님께 공양하고 받들어 공경하오니 일심으로 참회하고 스스로 지난 시간의 모든 어리석음 꾸짖으며 마음문 열어오니 옥백해겁 동안 지었던 중죄가 남김없이 소멸하는 가르침 주시옵소서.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모든 불자님들 지극한 마음으로 기도 정진하셨는지요? 조금 더 흐트러짐 없는 그런 마음 자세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라는 것은 스스로 바른 믿음에서 우러나는 것입니다. 꼭 내 이 기도가 성취가 되면 내 마음자리 뜻에 있다는 것 깊이 아시고 내 사주와 팔자에 역력하지 마시고 부처님의 참된 가르침 안에 모든 것 다 내려놓을 줄 아는 그런 지혜로운 불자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가실 적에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두들 뜻있는 하루 되시고 금생에 성불하십시오.